한 달 동안 상황 한 잔 드릴게요. 네, 여기는 6KKGU 안산입니다.
네, 6K2KGU 안산 신호 59이고요. 여기는 HL0 리마 양키 알파 안양지부입니다. 마이크 한번 넘겨드리겠습니다.
네, HL0 리마 양키 알파, 여기는 6KKGU 안산 산내기지입니다. 여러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든 분들 건강한 한 해, 모든 가족분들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 다 이루시는 한 해 바랍니다. 어제까지 추웠는데 오늘은 좀 그래도 날씨가 풀렸네요. 2026년 첫 1월 첫 안양지부 이렇게 재난통신훈련에 참여하게 돼서 생각합니다. 아미자씨 여러 OM들 좋은 신호로 올 한 해 자주 자주 원에서 이렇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넘겨드리면서 final 드립니다. HL0 리마 양키 알파, 여기는 6KKGU final 드립니다. 많은 분들 만나보시고 수고하십시오. 스탠바이.
네, 6K2KGU 안산, 여기는 HL0 리마 양키 알파 안양지부입니다. 예, 또 통신훈련에 참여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봄날씨 같아요. <laughs> 아침에 출근하는데 따뜻하더라고요. 온화한 느낌이 들면서 예, 벌써 봄이 오는 느낌, 예, 그러한 느낌을 살짝 받았답니다. 이제 뭐 이번 주는 좀 따뜻한 것 같고요. 다음 주부터는 또 뭐 영하 한 14, 5도 정도 이렇게 강추위가 아마 찾아오지 않을까 싶네요. 일기예보를 보니까 또 추위에 또 외부에 업무 보시는 분들은 많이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뜻한 게 좋습니다, 겨울에는. 예, 감사드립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십시오. 예, 또 다른 분 계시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H0 리마 양키 알파 안양지부입니다. 수신합니다.
6 킬로 2 인디아 로미오 킬로.
네, 6K2 IRKO님 나오셨네요. 안산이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여기는 H0 리마 양키 알파입니다.
네, HL0 리마 양키 알파 6K2 IRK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사이드 여러 OM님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화요일인가 수요일이 아마 대한인가 그러던데요. 예, 그 뭐 아마 대한추위가 찾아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봅니다. 우리 오해님 말씀처럼 예, 다음 주에 혹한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HL0 Lima Yankee Alpha, 6K IRK.
네, 비스케이트 IRK. 여기는 HL0 Lima Yankee Alpha고요. 예, 신호 59 깨끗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예, 그러게요. 이제 소알에 추위가 없어서 아마 대한추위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laughs> 이제 다음 주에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하는데 아마 이제 대한추위가 그렇게 이어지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예, 오늘 통신훈련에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좋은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계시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HL0 Lima Yankee Alpha 안양지부입니다. 수진합니다.